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월드컵 3차 예선 B조 조편성을 받았을 때 우리의 실질적 경쟁자는 요르단과 이라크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팀은 지난 10일 요르단 원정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2위까지 월드컵 본선에 직행하는 조순위 경쟁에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여기 한국 대표팀 사령탑으로 언급됐을 정도로 유능한 헤수스 카사스 감독의 이라크마저 꺾는다면 가장 골칫거리로 여겼던 두 나라에게 모두 승리를 거두고 승점에서도 단독 1위에 오른 채로 10월 A매치 기간을 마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라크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비록 헤수스 카사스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를 통해 한국은 B조 최강팀으로 우리와 같이 겨룰 상대가 아니다며 우리 대표팀을 띄워줬지만 자신이 이라크 대표팀에 부임한 이후 최근 7경기에서 6승 1무라는 살벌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특히 이라크는 이번 3차 예선 3경기를 치르는 동안 방어 열매를 먹었는지 단 한 골도 내주지 않는 막강 수비력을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라크전의 승패는 이라크의 단단한 방패를 어떻게 뚫느냐에 달려 있었는데요. 다행히 우리나라 대표팀은 전반 41분 배준호의 패스를 오세훈이 골문 앞에서 밀어넣어 1대0으로 리드를 잡았으며 이어 후반 29분과 38분 오현규와 이대성이 한 골씩 추가하며 3골을 넣었지만 후반 5분과 추가 시간에 각각 골을 허용하며 3대2로 승리, 승점 10점 고지에 가장 먼저 오르면서 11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이날 이라크와의 경기는 사실상 승점 6점짜리 경기로 이 경기에서 이라크를 잡고 승점을 챙겼다는 점, 여기에 부상으로 빠진 캡틴 손흥민과 늑대 군단의 황희찬의 부재에도 배준호, 오현규, 오세훈 같은 앞으로 한국 축구를 이끌어나갈 미래 자원들의 가능성을 본 점은 우리 대표팀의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보다 1시간 늦게 시작된 중국과 인도네시아의 경기에서는 중국이 전반전 두 골의 리드를 끝까지 잘 지켜 2대1로 승리하며 3연패를 탈출, 실낱 같은 월드컵 본선 진출의 불씨를 살리며 신이 났는데요. 이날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는 경기 내내 중국을 두들겼지만 결국 중국의 수비를 허무는 데 실패하며 중국에게 제물이 됐지만 중국보다 골득실에서 앞서며 다행히 C조 최하위는 면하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와 이라크의 경기 결과를 전한 중국 매체들, B조 최강자인 한국의 승리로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부분에 집중했습니다. 왕이 뉴스는 한국은 손흥민이 결장했지만 오세훈, 오현규, 이대성의 골로 이라크에 3대2로 승리하며 3연승을 질주했다고 전했으며 덩신왕은 오세훈의 데뷔골과 이대성의 활약상을 집중적으로 소개하며 한국이 3대2로 이라크에 승리하며 B조 최강팀답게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늘 헤드라인 뉴스 역시 3대2로 한국팀의 승리 소식을 전하며 한국은 월드컵 본선 진출의 희망을 더욱 키웠다고 소개했으며 소후 뉴스는 결국 후세인도 이라크의 구세주가 되는 데는 실패했으며 중동 때려잡는 전문가답게 한국팀이 이번에도 이라크를 상대로 승점을 쌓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우리와 이라크의 경기를 지켜본 중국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댓글들을 남겼는데요.
월드컵 3차 예선다운 경기였음. 역시 한국은 중동 국가들만 만나면 살벌하게 패는구만. 중동의 늑대들은 무슨 늑대? 그냥 한국 만나니 호랑이 굴에 들어간 양이던데? 또 한국팀의 중동 국가 사냥이 시작됐군. 한국팀이 경기 후 말합니다. 중동 국가 또 누구 남았냐? 한국이 그러겠다. 중동 국가가 늑대들이라고? 늑대는커녕 곤충들 아닌가? 일본은 호주와 비겼고 한국은 이라크에 간신히 이겼고 중국은 인도네시아에 대승을 거뒀으니 중국이 가장 강한 듯. 이제 한국팀이 중동 국가를 만나면 이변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네. 한국이 3대1로 이긴다고 내기 걸었는데 막판 이라크가 한 골 넣는 바람에 우리 집사람 그거 보고 울어버렸음. 돈 날려서. 손흥민 없어도 이라크 정도는 잡아버리는 한국팀. 중국팀이 이라크 만났으면 탈탈 털렸을 듯. 여기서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최근 해외 경매 사이트를 통해 우리의 것이 한국이 아닌 다른 해외로 거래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참전용사를 후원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 선한기업을 알려진 임프레시는 역사를 보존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위해 해외 경매 사이트에 올라온 수많은 한국 유물들을 전문가와 협력해 가져올 예정임을 전하며 이 모든 걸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기증할 것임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6.25 전쟁 당시 참전국에 전한 감사의 우표가 한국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임프레시는 틈만 나면 김치, 한복 등 한국의 고유문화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여기는 중국에 대해서는 더 단호히 대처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임프레시는 올해 한 중국인이 중국은 한국 전쟁에 한국을 위해 싸웠던 참전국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펼치자 공식적인 피드백으로 중국 14억 인구가 한국에 봐도 역사는 바뀌지 않는다라며 일침을 놓기도 했습니다. 현재 생활고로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한 참전용사들에게 지원을 해 제2의 삶을 선사하고 있는 임프레시는 최근 6.25 전쟁 당시의 태극기를 키링으로 구현하여 한국의 미와 역사를 알리고 있는데요. 참전용사들의 서명이 놀랍도록 디테일하게 담긴 이 키링은 수익금 일부를 참전용사에게 후원하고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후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국가대표 선수도 동참을 하였으며 최근 저희 채널에 소개하며 참전용사분들에게 많은 관심이 더해지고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달라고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유물을 보존하고 참전용사들을 후원하는 이 선한 발걸음에 여러분의 동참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키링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한편 피파 랭킹 91위인 중국은 자신들보다 한참 아래인 피파 랭킹 129위인 인도네시아를 잡고 예선에서 첫 승을 거두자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첫 골이 들어가는 순간 관중들은 거의 오열했습니다.
再来，中国队，中国队1-0，他们做到了，中国队做到了。开场20分钟，中国队在印尼面前先打一球，定位球的机会门前，中国队把握住了，牛逼！
이렇게 2대1로 경기가 끝나자 경기장 안은 기쁨의 환호성으로 넘쳐났고 팬들은 중국의 제2국가인 가창조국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선수들 역시 일단 다음 달까지는 욕을 안 먹어도 되니 기쁨을 만끽했는데요. 그리고 경기를 라방으로 중계하던 중국의 수많은 BJ들 역시 피파 랭킹 129위인 인도네시아를 잡은 위대한 중국팀을 침이 마르게 칭찬했는데요.
18强赛，经过3轮落败之后，终于在主场收获了胜利，2比1战胜了印度尼西亚。不管是多少规划，你是混入了多少血统，但是今天在国足的主场，以团结、以拼搏的意志，将其逐个击破，一一干倒。足球，国家队的足球是团结的足球，是有精神力、有斗志的足球。国足牛逼！
한편 경기 후 대회 MOM으로 선정된 중국 대표팀의 주장 골키퍼 왕달레이는 인터뷰 도중 울먹거리기도 했는데요.
非常感谢这么多球迷一直支持我们，不管前面踢的确实也不好，但是他们一直也没放弃，球迷们也一直也没放弃，很感谢。
在赛场上，无论是张玉宁还是你刚才都流下了激动的泪水，是不是球员的压力非常大？这场比赛之前。
对吧？因为对于我们来说，可能跟以前不一样。可能跟以前不大一样吧，就是我们可能也背负了很多的压力啊。这场比赛赢了，对于我们来说非常开心吧。
하지만 경기장 안에서는 볼썽사나운 모습도 보였는데요. 중국팀이 2대0으로 앞서가자 일부 중국 팬들은 인도네시아 원정 팬들을 향해 도발을 하기도 했으며 심지어 단체로 욕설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를 지켜본 전 중국 국대 판주이는 경기가 끝난 후 뼈있는 말을 남겼는데요.
某种程度说，印尼队的实力其实你也不能小觑，但是中国队你要想打进美加墨世界杯或者世界杯的赛场，如果是打这样的对手打成这样的话，对吧？
对，
咱们就不说了，是吧？开心的之余，其实马上他们会把数据提供上来，
对，
全场控球，有效传球，危险区域的进攻次数，对方的射门、角球。其实我们这场比赛的优势在什么地方？我觉得一条，就是拼劲比人家足。
우리 대표팀 선수들은 과거부터 유독 중동 국가들과 많은 경기를 치렀는데요. 이때마다 중국 축구 팬들은 중동 국가는 해볼 만하다며 한국팀은 대진운이 좋다고 늘 말해왔습니다. 이번 인도네시아전 승리로 일단 호흡기를 부착하게 된 중국. 이제 다음 달 첫 경기는 그들이 그렇게 쉽다는 바레인과의 중동 원정 경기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경기는 0대7로 대패했던 일본을 자신들의 홈에서 만나게 됩니다. 벌써부터 곡소리가 들려오는 것은 저만 그렇게 느껴지는 것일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